야, 그거 도롱뇽 알이야, 도롱뇽.
도롱뇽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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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롱뇽 알.
이게 깨구리 알이 아니고? 오,
도롱뇽이 그거 함부로 못 죽여. 못 죽여.
와, 여기 이게 도롱뇽, 어휴, 이게 도롱뇽 알이 아니?
응, 응, 도롱뇽 알이.
아, 어, 그래가지고 신선한 물이네.
도롱뇽이 깊은 산중에나 사는 생물인데, 야, 여기가 이제 일제시대 때
응,
그, 저 금강을 캐려고 여기 캤던 데야.
응,
이 자리가.
여기가?
응.
어, 그런데.
응. 이게 캐다가 이제 안 나오니까 포기를 한 건데, 옛날에 우리나라 그 지하자원이나 그런 것들을 일본 놈들이, 원래 일본 애들이 주장하는 게 우리나라를 개발시키기 위해서 철도를 깔고 뭐 그렇다고 주장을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
응, 그렇지. 그렇지.
우리나라 그 모든 자원들을 그 일본에 가져가기 위해서 그 철길을 깔았던 거야. 그 운송 수단으로 이렇게 활용했던 것이고, 그러면서 뭐 전기니 뭐니 다 지네 그 군수물자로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개발한 거지, 지네가 우리나라에 도움을 주고자 한 거는 전혀 없거든.
그렇지. 그 우리 위에서, 그렇지. 응, 그래.
그때 대동아 그 공영이라고 하는데, 그때 그 일본이 우리나라뿐 아니고 중국도 또한 그때 그 일본한테 먹혔었고, 러시아도 그 러일 전쟁에서 러시아가 패배를 했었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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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다 보니까 간땡이가 버가지고 이제 그 미국 진주만 기습을 했는데, 에, 일본이 몰랐던 게 미국에는 원자폭탄이 있다는 걸 몰랐었지. 그래서 나가사키하고 거기 원폭을, 히로시마하고 원폭 투하를 해서 일본 천황이 그때 두 손을 들었었는데,
히로시마.
그 전에는 아시아의 거의 전 지역을 다 일본이 차지했었지. 필리핀 뭐 모든 그 동남아 쪽하고 이쪽 그 중앙아시아 쪽 거의 이렇게 러시아는 유럽 쪽에 들어가거든. 그 옛날에 구소련 거기까지 먹었을 정도였으니까.
그럼 이거 지금 보이는 게, 뭐,
일본 금강을 캐려고 했었지. 금강을.
건강을
금강 채취,
채취를 목적으로 했는데,
채취를 목적으로 파 들어갔는데
안 나오다 보니까 이제, 아, 음,
이게 개들이 무조건 파는 게 아니고, 이제 뭐 사금 같은 게 이렇게 나오면은 거기에 이제 기반을 두고서 이렇게 파 들어가고 그랬었는데, 자기들이 파는 게 아니고 그 조선인들을 끌어다가 그 노동을 시키는 거지.
그렇지. 음, 그렇지.
그 임금을 주지 않고 그렇게 파 들어갔었는데, 파 들어가 보니까 안 나오니까 이제 포기를 한 건데, 그래서 일제시대 때 이 굴을 파다가 이제 마른 거지.
음, 안 나오니까. 아, 나쁜 놈들이네, 아주.
우리나라 어떤 모든 그 지하자원을 고갈을 시키고 그것뿐이 아니었었지. 그,
그래도 이렇게 남아있다는 게 참 신기한데, 그죠? 신기해, 엄청.
어쨌든 뭐 개들이 이제 포기하고 간 땅인데, 그 굴인데, 우리나라에서 뭐 어떤 보존하기보다는 그냥 방치해 뒀던 그런 굴이었었는데, 그게 또 우리 마을에 이런 곳이 있으니까 또 친구가 여기를 촬영을 하는 것이고, 그런데 여기에 뭐 금맥이 없으니까 포기를 했겠지.
음, 아, 아, 음, 그렇지.
옛날에는 어쨌든 뭐 어떤 그 탐지 기술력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사금이 보이면은 파 보고 이제 지들이 판단을 하는 것인데, 일본 애들이 여기를 이제 금맥이 있다 생각하고 사금을 이제 저 요쪽으로 보면은 저기 또랑이, 조그마한 또랑이 있는데 거기에서 사금이 나오다 보니까 아, 여기가 금맥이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걔들이 파들어갔었는데, 그 일본 애들이 조선인들, 그러니까 우리 마을 주민들을 끌어다 썼겠지.
그렇지. 파 보야. 음, 음, 나와서, 아, 그래. 음, 그렇겠지.
그 뭐 그냥 수작업으로 이렇게 파 들어갔었는데,
그래도 깊이가 한 5m 정도? 5m?
10m는 될 것 같은데, 10m는 될 거예요.
10m? 아, 높이는 한 2m, 아, 예, 예.
여기 입구부터 보면은 10m는 될 것 같고,
높이 한 2m 정도? 높은 곳이. 예.
한 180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 참, 예, 금방만 떴으면 여기 동네 사람들은 잘 살 땅인데.
이렇게
<laughs> 아니고, <laughs> 예, 일본 놈들이 다 가져갔을까?
그건 아니고 내가 봤을 때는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면은 여기에서 금맥이 터졌다.
음,
그러면은 대규모 인력을 투입해가지고 이 산을 다 파헤쳤을 것이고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돌아오느냐?
음,
그게 전혀 아니거든.
음,
그 충북 음성이라는 땅을, 아니, 그 지역을 가보면은 거기에 음성은 유일하게 읍이 두 개가 있어.
음. 금방, 아, 역시.
금왕읍하고 저 음성읍이 있는데 원래는 금왕읍밖에 없었는데 금왕읍이 뭐냐면 말 그대로 금이 많이, 많이 나온다 해서 금왕읍이라고 했었다고.
금왕읍이고.
그때 일제시대에 거기 음성 쪽에 나오던 금을 다 채취해가고 그랬었지.
아,
그래서 그때 당시에 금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금왕읍이라고 칭했었지.
음, 어,
그 지명을.
참. 이 친구는 근데 왜 이렇게 아는 게 많아? 왜 이렇게 아는 게 많아?
아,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근데 어떻게 알았을까?
뭐 내 나이가 예, 아니 내 나이가 이제 60이 다 됐는데 뭐 이렇게 지내면서 이것저것 정보를 접하고 지식을 접하다 보니 이런저런 얘기를 또 알게 되고.
하여튼, 박학다식인데. 음, 음, 음. 하여튼 친구 덕분에 참 오늘, 아, 참, 이런 곳이 있었네 싶을 정도로.
그 여기
옛날엔 그냥 호심 삼아서 그냥 왔다 그냥 지나가고, 응,
그 우리 어릴 때도 왜 우리 어릴 때는 먹을 게 없어가지고 조그만한 술 주전자 양은으로 된 노란색 주전자를 들고 그 산에 벚나무에 벗이 익으면은 벗을 채취하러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요 밑에 조그만한 연못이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헤엄을 치고 여름을 보내고
그렇지. 응. 근데 여긴, 어, 금이 지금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던 곳인데, 금을 포기했으니까 일본 애들이 <clears throat> 여기 땅을 파다가 여기는 가능성이 없다 싶어서 포기한대고, 어쨌든 이런 곳이 있고, 그리고 일본 애들이 우리나라 전 땅을 갖다가 다 파헤치면서 자기들 군수 물자로 쓰기 위해서 농산물이고 뭐 목재고 무슨 그 광물이고 다 채취를 해갔으니까.
그렇지. 있다.
그 우리 젊은 애들이 지금 모르는 게 있는데 그때 일제시대에는 우리도 물론 그 시대에 살은 사람이 아니지만은 우리는 직접적으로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었었잖아.
그렇지.
그 이제 그 부모 세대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은 <clears throat> 그렇게 했었다는 거지. 목재 같은 거 이런 것들, 뭐 광물 이런 것들을 군수물자로 아니면은 저 일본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나라의 온 국토를 다 헤집고 다니면서 이놈들이 착취할 거는 다 착취하고 그 옛날에 도공들도 다 지들이 납치 아니면 강제로 끌고 가서 그 도기를 만들고 그 생활 도기를 만들고 그러면서 자기들의 도기 문화를 꽃피우고.
음, 음. 아니, 그런데 이런 데 보면 이게 금 같기도 하고, 녹슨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철광석이 여기에 철광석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거지.
예. 아, 음,
철광석이 이제 녹이 슬면서 흘러나와 가지고 이렇게 뻘겋게 물드는 것이고,
아, 금이 아니고,
아니 금도 포함되어 있지만 여러 가지 물질이 광물이 섞여 있겠지.
음, 여기 이 상태로 보면 지금 이게 색깔이 누르스름하니 참 신기해.
아, 이게
신기해.
철광석이 녹아서 이렇게 이제 그 왜 우리가 쇠를 어디 방치하면은 녹이 슬고 녹물이 나오고 그러잖아.
아,
그런 형태지.
그래요. 여러분 잘 들었고.